이십삼 년 칠월 사 주차 자사주 소각 뉴스입니다. 총 일곱 개사가 자사주 소각을 발표하였습니다. 자사주 소각 소식을 확인해보고 자사주 소각 역사 자본 변동에 대해서 함께 확인하겠습니다. 자사주 소각은 일시적인 주주 달래기인 경우일 수 있으니 꾸준한 이익 기반의 소각인지 잘 살펴야 하겠습니다. 케이비금융입니다. 삼천억 원 소각 발표했습니다. 소각을 위한 매입은 이십사 년 칠월까지이지만 연내 소각 가능성도 언급하였습니다. 소각 역사입니다. 십구 년부터 소각을 점차 시작하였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발행 주식수의 일 점 칠칠 퍼센트, 이십삼 년도에는 발행 주식수의 이 점 팔팔 퍼센트입니다. 동사는 배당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꾸준한 이익 성장으로 배당과 소각이 정례화 기원합니다. 이익이 증가하더라도 자본금이 증가한다면 소액주주 입장에서 주당 이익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본금은 십육 년도 변동 이외에는 유지하는 편입니다. 십육 년도에는 증권의 완전 자회사화 과정에서 주식 교환이 있었습니다. 다만 십구 년도부터는 신종자본증권을 통해서 조달이 증가합니다. 주식수가 증가하지 않아서 배당 대상에는 변동이 없지만 외부 조달의 증가는 비용 대비 수익성이 확실해야 합니다. 자본 구성 변화입니다. 이익잉여금의 비율이 이십육 점 오 퍼센트에서 꾸준히 증가하여 오십사 점 육 퍼센트까지 증가하였습니다. 자본 성장 측면에서 다른 조달보다 단기순이익을 통한 성장을 알 수 있습니다. 핌스입니다. 사십이억 원 소각을 발표했습니다. 예정일은 팔월 삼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처음으로 소각이 진행되었습니다. 감소한 발행 비율은 이 점 오오 퍼센트입니다. 자본 변화입니다. 이천십팔 년도부터 꾸준히 자본금이 증가합니다. 지속적으로 유상증자를 통해서 투자를 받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사주 소각 규모에 비해서 더 많은 수준으로 유상증자가 진행되었습니다. 유상증자가 이익의 규모를 더욱 키우는 데 기여를 했는지 면밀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자본 구성 변화입니다. 자본에서 이익잉여금의 비율이 칠십구 퍼센트 수준에서 이십삼 년에는 사십 퍼센트 수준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의 유상증자 이후로 증자 효과 이상의 이익 규모가 적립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유상증자를 통해 얻은 현금 투자가 실패한 것인지 시간이 더욱 필요한 것인지 투자 전에 면밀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현대모비스입니다. 천오백억 원 소각합니다. 예정일은 십일월 일일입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매년 자사주 소각을 진행했습니다. 규모의 변동은 있지만 이십 년 이후로는 금액을 꾸준히 증가하려는 흐름입니다. 대주주의 지분율 확대 목적이라는 의견이 있지만 소각은 기존 주주에게 좋은 주주환원입니다. 자본금 변동입니다. 추가 외부 투자 유치 없이 꾸준히 기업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본 구성입니다. 이익잉여금의 비율이 구십이 퍼센트에서 구십칠 퍼센트로 더욱 증가했습니다. 꾸준히 이익을 적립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발생한 이익을 어떻게 처분했는지, 사업 확장에 성공했는지 여부는 추가적으로 확인이 필요합니다. 비엔케이금융지주입니다. 이백삼십억 소각합니다. 예정일은 팔월 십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이 첫 소각입니다. 향후 꾸준한 소각 정책을 기대합니다. 십사 년과 십육 년에 증자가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도 꾸준히 신종자본증권을 통해서 자본조달을 진행합니다. 자본비율입니다. 이익잉여금 비율이 육십팔 퍼센트에서 육십구 퍼센트로 증가하였습니다. 십 년 동안의 성과로는 다소 아쉬운 성적표라는 것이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입니다. 이천억 소각합니다. 예정일은 이십사 년 이월 오일입니다. 이십일 년에 소각이 있었습니다. 꾸준한 소각은 아니지만 정례화되길 기대합니다. 자본금 변동입니다. 외부 투자 없이 꾸준히 생존하였습니다. 이십일 년에는 분할에 따라서 자본금이 감소하였습니다. 자본 구성입니다. 꾸준히 수익이 발생하여 이익잉여금이 적립되는 모습입니다. 신한지주입니다. 천억을 소각합니다. 예정일은 미정입니다. 이십 년에 소각을 시작하였습니다. 이십이 년 이후로 이 년 연속 소각 정책 발표입니다. 꾸준한 소각을 이어가길 기대합니다. 이십이 년과 이십삼 년에 일 퍼센트 이상을 소각합니다. 자본금 변동입니다. 십구 년과 이십 년에 유상증자를 통한 투자 유치가 있었습니다. 십이 년부터도 신종자본증권이 꾸준히 증가합니다. 다소 아쉬운 의견입니다. 자본비율입니다. 이익잉여금이 사십팔 퍼센트 수준에서 육십육 퍼센트 수준으로 상승합니다. 케이지케미칼입니다. 십사억 원을 소각합니다. 소각일은 팔월 팔일입니다. 이십삼 년의 첫 소각입니다. 발행 주식의 영 점 오일 퍼센트 수준 소각입니다. 자본금 변동입니다. 이천십이 년 이후로도 꾸준히 외부 투자를 받았습니다. 자본 구성 변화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이익잉여금의 비율은 칠십구 퍼센트 수준입니다. 외부 투자로 인해서 자본금이 증가하였지만 그 이상으로 이익이 증가하여 현재의 이익잉여금 비율은 팔십칠 퍼센트입니다. 이상으로 이십삼 년 칠월 사 주차 자사주 소각 뉴스를 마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